배달시키면 딱 요렇게 나온다는데 집에서 만드는 삼겹살 삼합이죠. 먼저 때깔 좋은 삼겹살 이렇게 네 덩이 깔아주고 한 면에는 소금 간 살짝 해서 구워줍니다. 이제 한번 뒤집어서 후추 살짝 뿌려서 느끼한 맛을 잡아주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. 삼겹살 굽는데 신김치 빠질 수 없죠. 이렇게 듬뿍 올려서 볶은김치 만들어주고 얘도 먹기 좋게 잘라주겠습니다. 집에서 고기 구울 때는 중약불에 은근하게 구워줘야 연기도 덜 나고 훨씬 촉촉한 게 맛이 좋죠. 이제 익은 고기랑 김치는 다른 팬에 덜어두고 고소한 볶음밥 만들어줘야죠. 옥수수가 들어간 찬밥 먹을 만큼 넣어서 참기름이랑 양조간장 살짝 넣어서 센 불에 달달 볶아줍니다. 여기에 킥이죠. 고소한 김가루 이렇게 손으로 부셔서 넣어주고 더 고소해지라고 통깨도 듬뿍 뿌려줍니다. 이제 뭐 볶아주면 너무 고소한 볶음밥 완성이죠. 이제 고기랑 김치 옆에 살포시 올려주면